약속드린 대로 도앤도 공장에 이렇게 왔습니다. 자, 요거, 요거, 요 아이들은요, 지금 락분, 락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요렇게 한번 보실게요. 자, 보셨죠? 아, 도앤도 시작합니다. 도앤도 제가 토요일마다 어, 영상 올려드리고 약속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는 연말이라 못 올 듯 하고요. 어, 자, 오늘 이제 이제는 오늘이 오르지 않는 가격 마지막이니까는 필요하신 분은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아이 어, 구천 원짜리부터 시작할게요. 간단하게. 이 아이는 구천 원짜리잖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구 나오죠. 구, 여기 여기도 구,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구천 원짜리 네 개, 구천 원짜리 네 개 하시면은 삼만 육천 원. 뒤에 이 아이는요 살짝 묶었습니다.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하고 구천 원짜리하고. 자, 이 아이는 구 나오네요. 여기, 여기도 구, 여기 위에는 정사각입니다. 높이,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 세 개 하고 구천 원짜리 네 개 하시면 칠만 이천 원입니다. 어, 여기에는 저기 할인하는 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칠만 이천 원 요거를 가시, 저기 주문하시면 제가 이제 <laughs> 요걸 가져가 또 택배를 싸야 되잖아요. 택배 쌀 때 소량의 선물 하나씩 또 다 넣어서 보내드립니다. 지금 여기에는 선물이 하나도 안 나갑니다. 할인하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네, 여섯, 둘, 넷, 일곱 개 묶어 칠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도요 구천 원짜리입니다. 구천 원, 구천 원짜리 원형입니다. 자, 이 아이가 어, 아마 오르면 만 이천 원인가 만 삼천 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는 지금 구천 원짜리 지금 가격이 너무 괜찮은 거죠. 사이즈 십일 나옵니다. 높이, 높이 십삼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현재 구천 원짜리죠. 여섯 개 하면 육, 구, 오십사, 오만 사천 원. 요럴 때 들여놓는 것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요렇게 여섯 개 묶어 오, 오만 사천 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요 나오자마자 히트를 굉장히 많이 쳤대요. 그래서 물량이 상당히 많이 딸렸다 하시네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가격은 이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시면 십이 나오네요. 높이, 높이는요 십팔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모양새는요 거의 비슷한데요. 이렇게 거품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인데 요런 거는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여기서 그냥 좋으신 수량만큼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납작한 그 원형인데요. 이런 아이들 그냥 큰 창 심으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일단 이 아이 하나를 돌림판에 이렇게 올려놔 봤는데요. 어, 이런 아이들은 앞뒤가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앞을 정해서 그게 아니고 그냥 내가 원하고자 하는 곳에 딱 올리면 그게, 그게 앞이가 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사이즈 큽니다. 삼십 나옵니다.
이렇게 척 걸쳐놨죠. 삼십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내경은, 내경은 이십팔 나와요. 자, 높이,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예뻐요. 굉장히 예쁘네요. 이런 아이들은 뭘, 뭘 심어도 다 소화가, 소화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육만 원짜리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어, 어, 원형입니다. 이 아이도 창 심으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죠. 이런 아이들은 도앤도는요, 그냥 뭐 심어놨을 적에 아이들이 인물이 바라잖아요. 심어놨을 때 굉장히 멋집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아마 도앤도는 다 아실 거면, 아실 거예요. 심어놨을 때 아이들이 굉장히 예쁘다는 거. 어, 이렇게 보시니까 내경 보시니까 십팔 점 오 나옵니다. 높이. 높이는요, 여기서 각이 져서 올라갔거든요. 여기까지만 잴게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삼만 원, 삼만 원입니다. 여기서 묶지 않은 거예요. 좋으신 만큼만 수량 개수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들도요, 새로 나온 신상 롱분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모양새는 조금씩 다 다르죠. 조금씩은 다 다릅니다. 근데 굉장히 멋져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가 키가 살짝 작은데 그래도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이 나옵니다. 높이. 높이는요, 어, 이십 다 나오네. 이십 점 오가 나옵니다. 높이 높죠. 이 아이가 살짝 높이가, 높이가 살짝 낮아요. 이 아이는 십구 점 오 나오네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이만 사천 원. 이 아이도 묶지 않은 겁니다. 요거는 그냥 랜덤으로, 모양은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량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 굉장히 멋있죠. 이 아이는 지금 딱 하나밖에 없는 그런 새로 나온 신상입니다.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이렇게 돌림판에 올려놓고 보겠습니다. 예쁘죠? 멋있죠? 예쁜 게 아니라 굉장히 멋지죠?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아주 멋지네요. 이야! <laughs> 한 손으로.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이십, 이십이가 나옵니다. 내경은요? 내경은 열여덟 나와요. 자, 높이 보실게요. 높이도 상당히 높죠? 이렇게 보시니까 삼십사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멋있어요. 벌집 모양이죠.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구만 원짜리입니다. <laughs> 이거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원하시는 분 얼른 가져가십시오. 나올지 안 나올지 저도 확실히 모릅니다. 요 하나 있어서 이렇게 예뻐서 멋있어서 영상 담아봅니다.
자, 이번 아이도요, 제가 돌림판을 먼저 돌려놨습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뱅글뱅글 돌아가잖아요. 여기에 오니까 이런 거를 이렇게 만났을지, 만날 수 있지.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를 떼질 않습니다. <laughs> 여기 오니까 멋지는 게 너무 많, 멋진 게 너무 많고요. 그리고 가격도 과한 놈들이 많습니다. <laughs> 놈입니다. <laughs> 자, 이 아이는 얼마냐고요? 이 아이도 딱 하나 있습니다. 십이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자, 사이즈. 어, 이렇게 보시니까 이십육 나오네요. 제가 가격을 몰라, 모르잖아요. 가격을 다 써, 써 놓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이십육 나와요. 높이 보실게요. <laughs> 높이는 자가 모자라네요. 자, 사십이라고 보겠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말씀드렸죠. 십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딱 하나 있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원형이죠. 원형이면서 이렇게 통째로 올라간 원형인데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십이 나옵니다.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저번에도 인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이 아이 그래서 오늘도 네 개 묶어서 육만 원, 육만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앞에서 보시는 것보다 살짝 키가 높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어, 십이 점 오 나오네요. 높이는 높이 십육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이런 아이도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상당히 예쁘겠죠. 근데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위에다가 각을 주셨습니다. 사이즈 한번, 사이즈 이 아이 십이 나옵니다. 높이 십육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묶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가격은 개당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원통으로 올라간 높은 분입니다. 가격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아이 육만 원짜리입니다. 큰 롱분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어, 보시니까, 어, 내경 재어드립니다. 내경 십구 나와요. 높이는 높이는 삼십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거품이 있는가 하면 이 아이는 이렇게 문인가 꽃인가 이렇게 찍어주셨네요. 자, 이렇습니다. 근데 큰 차이는 없고요. 여기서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육만 원짜리입니다. 묶지 않은 거니까 좋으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높은 분 많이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도 육만 원짜리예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골이 졌고 이 아이도 골 졌는데, 어, 좌측 거는 거품이죠. 오른쪽 거는 거품이 아닙니다. 사이즈 사이즈 십칠 나옵니다. 높이 높이는요 삼십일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습니다. 삼십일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육만 원짜리. 앞에 거하고 똑같죠? 키 높이가 똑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같습니다. 개당 육만 원짜리입니다. 이런 아이도 롱분입니다. 원통으로 올라간 롱분인데요. 자, 이런 아이들은 정말 멋지죠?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십육 나옵니다. 높이, 높이는 이십이 이렇게 나와요. 아주 멋지죠. 심어놨을 때 굉장히 멋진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도 먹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높은 분입니다. 자, 이 아이는 어, 하나, 두 개는 화병 모양 스타일이죠. 이 아이는 일자, 통짜 스타일입니다. 여기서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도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어떤 걸 보실까요? 이 아이가 제일 작아요. 작은 거 보시겠습니다. 십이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 이십사 이렇게 나와요. 자, 그렇죠. 그런데 큰 거는 얼마나 더 크냐? 높이가 크겠죠? 높이가. 자, 높이는 이 아이는 이십, 이십육이 나옵니다. 이십육 나오고요. 여기는 이십이, 어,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고 이 아이 한번 사이즈 보실까요? 이 아이도 멋지죠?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십사 나옵니다. 자, 내경은, 내경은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는 이십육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높죠? 롱분입니다. 롱분. 이 아이도요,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일단 네 개 이렇게 보여드리니까요. 여기서 좋으신 거 선택해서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사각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런 아이 너무 괜찮지 않나요? 자, 이렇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겉에서 겉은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내경 재어 드릴게요. 십 점 오 나와요. 높이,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한 개당 만 팔천 원, 다섯 개 하시면 구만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도 멋지죠? <laughs> 혼자 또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네요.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칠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려요. 멋집니다. 큰 대품 창 심으면 굉장히 멋질 법한 그런 아이죠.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어, 이십팔 나옵니다. 내경은요. 내경은 이십사 점 오 나오네요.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어, 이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굉장히 멋있죠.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칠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좋으신 만큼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그냥 구경만 하세요. 이렇게 <laughs> 이 아이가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저도 여기에, 여기에 와서나 이런 거 보지 구경할 수가 없어요. 어, 제가 지금 돌림판에 올려놓고 돌림판에 모자라서 저렇게 판때기에 또 올려놨잖아요. 상당히 큽니다. 금액이 얼마냐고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사십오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또 어마무시합니다. 일단 사이즈도 보여드릴게요. 이 자, 자가 모자랍니다. 자가.
아유, 어떻게 재야 되냐. 사십이 일단은 사십이 넘습니다. 자, 일단 사십이라고 할게요. 사십이 넘어요. 여기 지름이 사십이 넘고요. 자, 높이는 높이는 보시니까 삼십사 나오네요. 여기 지름이 사십이 넘으면 어마무시한 거죠. 상당히 큽니다. 구경하세요. 저도 여기서 처음 보는 겁니다. 아주 멋집니다. 금액은 말씀드렸죠? 사십오만 원짜리입니다. 멋진 아이 구경시켜드렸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이런 아이입니다. 어떠신가요? 이 아이도 가격은 십이만 원짜리입니다. 제가 지금 다 보여드린 아이들은 오르지 않는 가격 보여드리는 거니까 어, 이럴 때 필요하신 거 있으면 가져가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자, 이 아이도 사이즈 보실게요. 이런 아이들은요, 큰 대품 심으면 정말 멋진 그런 아이죠. 사이즈 보시니까 이십육 나오네요. 이십육, 높이는, 높이는 이십칠, 이십팔 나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대품입니다. 이런 아이들은요, 큰 창 심어서 놓으시면 굉장히 멋지고요. 그리고 그냥 뭐 수영 있는 아이들 심어도 아주 멋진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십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멋진 대품들 계속 올라갑니다. 이 아이는요, 사각입니다. 어, 이 아이는 이렇게 벌집 모양 같죠. 근데 또 앞뒤가 다 똑같아요. 사방이 다 똑같아서 벌집 모양이라 또한 또 멋져요. 이렇게 멋있습니다. 자, 이런 사각은요, 사용하시면 정말 좋잖아요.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그리고 진열하기 좋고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이십사 나옵니다. 높이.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요, 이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오른쪽에는 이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그냥, 그냥 이렇게 골진 아이고요. 이 아이는 벌집 모양이죠. 여기서 좋으신 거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가격은 한 개당 칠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번 아이도요, 사각분인데요. 어, 두 개는 직사각, 두 개는 정사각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 정사각이에요. 사이즈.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십육 나옵니다. 십육. 여기도 십육입니다. 위에는 정사각이고요. 높이는, 높이는 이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 두 개 사만 오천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직사각입니다. 직사각 사이즈. 가격은 같아요. 가격은 십구 나옵니다. 여기는 십사 나오네요. 높이는 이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은 같으니까요. 정사각 필요하신 분 정사각, 직사각 필요하신 분은 직사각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제 조금 낮은 아이로 돌아왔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멋지죠? 모양새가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는요, 이렇게 떠, 어, 떨어지지 않나, 깨지지 않나, 떨어지지 않는 그런 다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십사 나옵니다. 높이 십육 이렇게 나와요. 아주 멋지죠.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창 심어서 나란히 놓으셔도 굉장히 멋있, 멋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은 한 개당 이만 사천 원, 다섯 개 하시면 십이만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 직사각이잖아요. 지금 여기 도앤도 사장님 와 계시는데 <laughs> 자, 한번 좀 출연 좀 하시라 해도 저렇게 안 하시고 도망가시네. 사장님 어여 오셔요. 어여 오시라니까. <laughs> 자, 이 아이는 직사각 이만 원짜리잖아요. 이만 원짜리 저번에도 인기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열여덟 나오죠. 여기는, 여기는 십오 나옵니다. 높이는 팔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짜리 하나 하면 이만 원, 다섯 개 하시면 십만 원입니다. 자, <laughs> 사장님 어여 와보셔요. <laughs> 안 오시네. 도망가셨어요. 아, 요번 아이도 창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굉장히 멋진 아이죠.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는 보시니까 또 이렇게 벌집 모양이네요. 자, 이렇고요. 이 아이는 도앤도 그 거품 이렇습니다. 사이즈. 이 아이가 높이가 살짝 있는데요. 그거는 큰 상관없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보시니까 이십삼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는 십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창 나란히 심고 큰 대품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은 개당 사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구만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도 큰 롱분 대품입니다. 구만 원짜리예요. 저렇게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혼자 돌아가네요. 자, 저 아이, 이 아이도 가격은 개당 구만 원짜리인데요. 상당히 멋집니다. 지금 돌아가고 있는 아이는 거품입니다. 밑에 있는 아이는 거품이 아니고 그냥 도앤도입니다. 도엔, <laughs> 거품도 도앤도, 그냥도 도앤도 그렇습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구만 원짜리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십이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삼십, 삼십오가 나옵니다. 삼십사 점 오라고 하겠습니다. 높죠. 자가 지금 사십인데 거의 다 이렇습니다. 자, 가격은 개당 구만 원짜리 두 개 하시면 십팔만 원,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꽃돌기입니다. 꽃돌기, 꽃돌기가 왜 여기서 있냐고요? <laughs> 네, 한집 겁니다. <laughs> 자, 한집 거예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예쁘네요. 이 아이 디자인, 이 아이는 지금 시, 새로 나온 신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자, 사이즈 십 나옵니다. 높이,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오네요. 예쁘죠? 이렇습니다. 칼라, 다섯 가지 칼라 있습니다. 가격은요, 개당 만 팔천 원, 다섯 개 하시면 구만 원입니다. 칼라는요, 이 아이 빨간 거, 빨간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빨강이죠. 노랑, 보라. 흰 색깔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파란 색깔입니다. 이렇게 다섯 개 해서 구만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로 할 거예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가 엄청나게 커 보이는데 어, 이번 아이는 커 보이는 걸로 사이즈 십칠 점 오, 높이는 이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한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런 아이들은요, 관엽 심어도 상당히 멋지다는 거 어, 그렇습니다. 가격 묶지 않았습니다. 사만 오천 원씩이고요, 개당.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토요일이죠. 오늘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브죠. 자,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내일은 쉬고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